오늘은요, 음, 간단하게 잎꽂이 음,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음, 지난번에 얘, 얘네들을 제가 어, 잎꽂이가 떨어졌는데 이렇게 담아놨더니 촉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뿌리도, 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고, 어, 이렇게 촉도 이렇게 나고 있죠, 여러분. 예, 새순도 이렇게 내, 나고 있고 이래서, 그래서 요 아이들을 음, 흙을 이렇게 담은 다음에 어, 이렇게 동그랗게 담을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물도 안 주고 그냥 이대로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얘네들이 저절로 나요. 이파리하고 잎하고 뿌리, 뿌리도 지금 저절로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뺑 그냥 제가 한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랬더니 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음, 얘도 지금 음, 뿌리가 조금 나오고 있죠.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 돼요. 흙 위에다가 얘도 이렇게 이렇게. 음, 다육이는 음, 정말 음, 키우기 쉬운 식물이에요, 여러분. 그냥 한쪽 구석에다가 음, 가만 뒀어요. 통풍되는 곳에. 그랬더니 어느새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고 있었네요. 음, 세상에. 기특한, 기특한 다육이들이에요. 어, 얘, 얘는 이렇게 많이 냈는데 아직 뿌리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를, 음, 이게 부족하네. 자리가 부족할 것 같네. 그러면은 얘를 조금만 당기고 얘를, 얘가 지금 뿌리가 안 나서 이렇게, 음, 얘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다. 또, 음, 얘도, 얘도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셋. 얘가 이름을 몰라요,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뿌리 좀 보세요. 어우, 세상에. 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고 있었네요. 그래서 뿌리 난 아이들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서 얘도, 얘도 지금, 얘도 지금 뿌리가 많이 났, 났죠? 이렇게 살짝 이파리하고 하고 여기 옆으로 이렇게. 어, 아이고, 아이고. 얘들도 한번 보세요. 어우, 세상에. 이렇게 옆으로. 음, 얘네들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그냥 요 상태로 계속 유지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그냥 한쪽 구석에다가 딱 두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얘네, 얘네들이 지가 알아서 자랍니다. 음, 그러니까 얼마나 이 키우기도 쉬워요, 얘네들이. 이렇게 물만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얘는 이렇게 좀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음, 세상에 언제 이렇게 이파리를 이렇게 내가지고 세상에. 어, 여기다가 중간에다 이렇게 놔줘야 되겠다. 에쿠, 에쿠. 이렇게. 음, 얘는, 얘는 안 될 것 같고, 얘는, 어, 얘도 이렇게, 음, 이렇게, 얘도, 얘는, 얘는 될란지 모르겠네. 이렇게 담아두면은, 음, 한쪽 구석에다가 가만히 놔두면은요, 얘가, 음, 스스로 이렇게, 음, 뿌리 내고, 음, 자구도 새, 어, 잎, 자구가 아니고 새로운 잎을, 잎장을 내서, 어, 자란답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어, 통풍 잘 되는 곳에 가만히 두면은, 예, 어, 어, 나중에 이렇게 보면은, 어, 언제 이렇게 다 자랐지 할 정도로 얘네들이 자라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음, 여기 양파망을 잘라가지고 밑에 깔았어요. 그런 다음에, 음, 여기도 똑같이, 어, 그런 다음에, 음, 마른 흙을 여기 이렇게 담아요. 담아서 그냥 마른 흙을 이렇게 채워요. 그래가지고 잎을 이렇게 물 안 주고 이렇게 삥 돌려서 제가 담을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한동안 자랄 때까지는 그냥 통풍되는 곳에 그냥 방치해 놓으면 돼요, 여러분. 얘도 지금 용을, 용을 잎꽂이인데요. 어, 이게 너무 커서 안 보이네. 용을 잎꽂이인데 얘도 지금 여기 조금씩 나고 있죠. 요 지금 얘는 잎이 먼저 나고 있죠. 음, 그러면 요 이렇게 먼저 나고 있는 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한, 이렇게 뺑 둘러서 놔두면은 얘들이 자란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크게 보이나? 예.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얘도 이렇게, 얘네들은, 음, 앞에 애들보다는 저희 집이 늦게 완 아이들이라서, 음, 잎이 아직은 잎하고, 아, 지금 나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애들도 조금 있으면은 나오거든요. 음, 실뿌리하고 잎이 나옵니다. 일단은, 음, 물기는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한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방치를 해두면은 납니다, 여러분. 여기도 지금 났죠? 어, 났죠, 여기? 예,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놔주고, 음, 얘도 이렇게 빙 둘러서, 음, 음, 이렇게 미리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면은 얘네들이 자라요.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고, 얘도 이렇게 잡아주고, 얘도, 음, 얘는 상했네. 이렇게. 음, 네. 오늘은 제가 너무 또 영상을 안 올리면 안 되고 해서, 어, 다육이 잎꽂이를, 어, 이렇게 하면은, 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뭐 그냥, 음, 통풍 잘 되는 곳에다가 그냥 바구니에 담아둬도 얘네들은, 어, 실뿌리하고 잎이 나오는 아주, 어, 관리하기 쉬운, 어, 다육이 잎꽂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어, 공유하고 싶어서, 예, 간단하게 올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